락스 과산화수소 베이킹소다의 결합 70, 20, 10. 제가 이걸 어떻게 개발을 했냐면 피부병이 좀 있었어요. 있었는데 그 세균과 바이러스 곰팡이가 열에 약하다는 그런 취약하다는 그런 것을 발견하고 제가 그 전문가용 2200와트 그 드라이기를 사가지고 이렇게 계속 가열을 이렇게 뭐 그 좌우로 흔들거리면서 피부 화상 입지 않게 가열을 했고요. 그 결과로 다 해결했는데 완선은 해결을 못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아주 끝자락에, 그래서 일단 가열을 해갖고 이걸 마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락스 과산화 베이킹소다를 비닐 장갑 끼고 한 하루에 12번 말할 때 해결했단 말이에요. 얼굴에다가도 요새 계속 바르고 있는데 약간 그 소금이 조금 <laughs> 들어가 있잖아요. 락스 기반이다 보니. 근데 얼굴이 좀 건조해지는 그런 측면은 있는데 안 바르면 그만이니까 얼굴이 되게 깨끗해지고 약간 젊어지는 듯한 느낌이 생겨요. 이걸 화장품 원료로도 뭐 탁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뭐 어떤 그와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농사용으로도 뭐 손색이 전혀 없습니다. 이걸 일단 세균과 바이러스, 곰팡이 소멸하는 데는 탁월하니까 기타 모든 다른 제품들에 넣어가지고 이것을 뭐 종이 박스 같은데 약간 곰팡이 쓸지 않게끔 하는데 들어가거나, 종이 박스에 제가 그 어떤 에어컨 살균할 때 쓰는 곰팡이 살균 제제를 이렇게 썼었거든요. 그 종이 썼은 게 아니라 종이 박스에 골판지 같은 데도 그렇고요. 에어컨 살균할 때에서는 곰팡이의 그 어떤 액상 제제를 넣어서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구조입니다. MDF, 특히 MDF에 이것이 꼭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. MDF 곰팡이 너무 잘 슬어요. MDF 부분에도 이걸 만들거나 기타 다른 데서도 이걸 넣어가지고 이렇게 살균 구조를 가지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. 종이 포장지에도 그렇고요. 뭐 필요한 것 같아요. 뭐 종이 포장지에 그걸 넣다 해서 이게 곰팡이 잘 발현 안 하는 거니까 약간 도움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과일 포장지 같은데 과일의 어떤 그것이 문제가 된 거나 그럴 것 같진 않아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남의 기술을 도덕질해 상업화시키지 맙시다.